안녕하세요, 치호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게임은 Plug and Play. 네, 이 게임은 뛰고 때리고 전환하고 떨어지고 사랑하고 꽂고 땡기고 그리고 미는 게임입니다. 네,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. 시작부터 콘센트 한 번에 Plug and Play. 손가락. 야, 맞춰줄게. 쪽. 뭐 갑자기 개 뛰네. 일로 뛰어. 여기가 아니야? 멈춰봐. 어, 뭐야, 어디가? 어, 뭐야, 부딪혔어. 야, 일어나. 일어나라고. <laughs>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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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어? 또 뛰어? 뭐 언제까지 뛰는 게임이야 진짜? 오, 뭐야, 또 어디 간다. 또 부딪혀. 오, 뭐야 뭐야, 새로운 콘센트다. 또 뛰어. 아니 뭐 언제까지 뛰는 거야 이거. 그만 뛰어, 그만 그만. 어, 뭐야. 어, 뽑혔어. 어, 넣어도 돼? <laughs> 넣을게. 핫! 이것도 바로 누르면 되겠지. 자. 어, 뭐야. 때려버려. 찰싹 찰싹. 어, 뭐야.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이 새끼야. 그냥 다구리 당하는 거야. 그냥 가운데에서 그냥 계속 맞기만 해. 맞고 또 맞아. 땡겨? 어, 이거 기괴한데 이거는? 탁타닥 탁타닥. 뭐야. 마저 때려. 너도 때려. 마지막으로 때려버려 이 새끼 이거. 너도 죽어버려 이 새끼 이거. <laughs> 죽어버려. 한 번 더 누르기. 어? 얘만 남겠네 그러면. 죽어버려. 우승자는 띱니다. 어, 뭐야. 또 클릭. 콘센트. 어쩌라고 이거. 둘이 합치시켜? 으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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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불 끄고. 어. 아, 뽑히구나. 자, 또 넣는다. <laughs> 구멍이 두 개네? 왼쪽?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. 오! 야, 뭐야. 오, 하나 더 내려왔어. 꼽아. 아, 잠깐만. 이게 뭐야 이게.
으, <laughs> 어, 더러워. 뭐야 이거? 동전이야? 이게 뭐야? 똥이야? 다시 넣어 이 새끼야. 더러. 뭘 또 싸고 있어. 가져가. 아, 꽂으면 되겠다. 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꽂으라고. <laughs> 아니, 얘 요거 따라다니는데. <laughs> 아이고, 아이, 어, 얼씨구? 얼씨구? 아니, 이거 가져가라고. 야, 날려버려 그냥. 또 찾으러 왔네. 어? 아, 자기가 직접 꽂는 거야 저기? 어, 그러면 왼쪽, 나 왼쪽을, 어, 오른쪽을 빼. 그리고 야! 눌러. 뽑아. 뭐야 이건 또. 얘, 얘도 꽂아. 눌러. 이게 뭐하는 게임인데? 어라? 구멍이랑. 아, 인사를 하네. Hi. 나도 인사해줄게. Hello.
Hello. Do I know you?
예?
I don't know.
뭐야? I know you.
I know you.
나 너 알아.
I know.
사랑해.
I love you.
I don't think I love you.
뭐라고?
Are you sure?
I think you don't love me.
야, 안아줘.
Me.
I'm not sure.
아, 하나.
I do love you.
I don't.
튕기네?
Hurts.
I'm leaving.
가. 어, 필요 없어 너. 나에게 맞는 구멍을 찾을 거야. 어, 시무룩했잖아. 너 가. 어. 얘가, 얘가 내 친구다. 야, 간다. 야! 차! 어. <laughs> 좀 힘들게 껴졌네. 이건 진짜 뭐야? 끌어. 끌어버려. 오, 뭐야, 뭐야. 사랑해. <laughs> 갑자기 둘이 <laughs> 허그를. 오! 야, 합체! 야, 너 뭐야? 아니야, 너 꽂을 데 없어. 있나? 해볼게. 야! 아니, 여기가 맞아? 이게 뭐야? 야, 또 이- 아니지. 어, 나- 아니야, 보지마. 여기 보지마. 여기 아니야. 아, 진짜. 야, 원해? 하! <laughs> 네 명. 차. 내가 갈까? 너가 올래? 내가 갈게. 아, 짧, 짧다. 한 번에 쏙 나와. 쏙. 야, 야! 이게 뭐?
오! 야, 아플 것 같아. <laughs> 이게 뭐냐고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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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너는 오케이, 일로 꽂고. 어, 일로 꽂고. 오케이, 넌 일로 꽂고. 싸. 나 아까 나왔던 손가락이네. 어, 어, 잠깐만. 손 모양이, 어, 뜯어야 되나? 어, 뭔가 징그러운 게 나올 것 같은데? 야, 일로 와봐. 내놔, 니 검지 내놔. 가져와, 가져와. 야, 어우, 징그럽다 좀. 얘 또 꽂을 거야? 뽑고? 너 어디가? 아까 여기 꽂혀있던 친구인데? 아, 넓게 쏙? 누르면 설마, 아, 끝났어? 이게 뭐야? 아, 야, 빳빳하다, 야. 빳빳해. <laughs> 야, 빳빳하다. 누르면? 어. <laughs> 다시. 오, 야. <laughs> 쑥? 어. 이게 뭐야?